안녕하세요. 미테필라테스입니다. 먼저 체어 옆에 서서 몸통 중심에 핸들이 올 수 있도록 두 손으로 핸들을 잡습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뒤로 밀어내면서 경첩 접듯이 고관절을 접어줍니다. 이때 등이 둥글게 말리거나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또한 무릎이 앞으로 밀리지 않도록 골반의 전방경사를 만들어주고 허리가 과신전이 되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발가락이 떨어지지 않도록 안정적으로 무게중심을 분산합니다. 두 번째 동작은 바깥쪽에 있는 오른쪽 다리를 페달 가운데에 고정시킨 후 페달 위로 올라섭니다. 오른쪽 손은 허리손, 왼쪽 손은 앞에 있는 핸들을 잡고 준비. 들이마시는 숨에 왼쪽 다리를 tabletop 자세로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으로 숙이면서 다리를 뒤쪽으로 뻗어줍니다. 등 뒤에 나무 막대기가 고정되어 있다고 생각하면서 척추의 중립 상태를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특히 등이 말리거나 혹은 고개가 앞쪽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지탱하고 있는 오른쪽 다리는 다 펴지지 않도록 구부리면서 엉덩이의 자극을 계속 느껴주셔야 합니다. 연결해서 서서 하는 bird dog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천천히 오른쪽 손을 왼쪽 무릎 위에 올려놓고 준비. 마시는 숨에 오른쪽 손은 귀 옆쪽으로 만세, 왼쪽 다리는 뒤로 길게 뻗어줍니다. 이때 허리와 무릎이 과신전되지 않도록 하고 후면 근육을 단단하게 조여주면서 중심을 잡아줍니다. 코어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과하게 반동을 사용하기보다는 천천히 동작을 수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 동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손 앞으로 나란히 왼쪽 다리 tabletop 자세로 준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쪽으로 기울이면서 오른쪽 손은 귀 옆쪽으로 만세, 왼쪽 다리는 뒤로 길게 뻗어줍니다.
지탱하고 있는 오른쪽 다리 골반을 중심축이라고 생각하면서 팔다리를 길게 뻗어줍니다. 이때 골반이 틀어지거나 고개가 앞쪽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하고 과하게 상체가 숙여지면 어깨가 말리거나 등이 구부러지기 때문에 상체를 45도 정도만 앞쪽으로 기울입니다. 마지막 5초 홀딩하면서 엉덩이에 강하게 자극을 줍니다. 이제 동작을 혼합해서 진행하겠습니다. Half T balance 자세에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bird dog 자세로 팔다리를 몸통 쪽으로 가져왔다가 다시 길게 뻗어줍니다. 오른쪽 다리 무릎은 펴지지 않도록 끝까지 고정시키고 상체가 들썩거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오른쪽 고관절이 굴곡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 다리로 중심을 잡기 때문에 강하게 자극이 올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두 배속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뒤로 밀면서 경첩 접듯이 고관절을 접어줍니다. 천천히 and 셋, 후, 넷, 후, 다섯, 후, 마지막 여섯, 후, 바로 그대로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셔서 바깥쪽에 있는 왼쪽 다리를 페달 가운데에 고정시켜 주시고 천천히 다리를 뒤쪽으로 뻗어내줍니다. 둘, 후, 셋, 후, 넷, 고개가 떨어지지 않도록 다섯, 후, 마지막 여섯, 후, 바로. 자, 이제 서서 bird dog 동작으로 연결하겠습니다. 팔다리 길게 늘려주시면서 둘, 셋, 후, 넷, 후, 다섯, 후, 마지막 후, 바로. 왼쪽 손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하나, and, 둘, 허리가 과신전이 되지 않도록 셋, 후, 넷, 왼쪽 무릎 구부려 주시면서 다섯, 후, 마지막 여섯, 후, 5초 홀딩. 몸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시켜 놓고 팔다리를 같이 움직여 줍니다. 둘, and, 셋, 넷, 후, 다섯, 후, 마지막 여섯, 후, and 바로 그대로 상체를 세우셔서 천천히 이제 마무리 스트레칭 동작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다리를 시트 위로 올려 기역자 모양으로 구부리고 왼쪽 다리는 뒤로 길게 뻗어줍니다. 만세 상태에서 준비. 내쉬는 숨에 인사하듯이 상체를 숙여 이상근을 풀어줍니다. 천천히 반대쪽 왼쪽 다리를 시트 위로 올려 기역자 모양으로 구부리고 오른쪽 다리는 뒤로 길게 뻗어줍니다. 만세 상태에서 준비. 내쉬는 숨에 한쪽으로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상체를 숙여줍니다. 상체를 세워 두 손으로 핸들을 잡고 다리를 체어 너비만큼 벌린 다음에 엉덩이를 천천히 뒤로 밀어내면서 상체를 앞쪽으로 숙여줍니다. 햄스트링과 둔근을 늘리고 무릎이 너무 과하게 구부러지지 않도록 합니다. 오늘 준비한 chair flow 시퀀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